이거 일단 주는 거부터 찍고. 무. 안녕하십니까. 지금 녹수농원 텃밭 배추밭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이 8월 21일인데 이게 날씨가 이렇게 뜨거워 갖고 배추를 심었는데 이게 바닥에 비닐 씌우고 심었었는데 너무 뜨거워서 복사열 때문에 이게 바닥에 비닐을 다 걷었고 그냥 맨 땅에 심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 스프링클러도 이렇게 매달려 있는데 스프링클러로 안 돌리고 그냥 이렇게 손으로 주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지하수인데 엄청 차가웠습니다. 그래 너무 뜨거워서 한낮에 막 영하 35도, 36도 나가가지고 지금 이걸 위에다가 이렇게 차광망을 덮었습니다. 그냥 햇빛에다가 놔두면 배추들이 다 뜨거워서 오그라듭니다. 너무 뜨거워 가지고. 그래 이제 김장도 왜 좀 늦게 심으면 되지 않냐 그러는데 지금 지났습니다. 이제 한창 무배추 심을 시기인데 저희가 무는 한 5일 전에 심었는데 무가 이렇게 나오다가 나오는 건 나오고 안 나오는 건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무가 다시 오늘 심으려고 그럽니다. 이게 나오는 건 나오고 안 나오는 건 안 나온다. 너무 뜨거워 갖고 씨가 그냥 땅 속에서 익어버렸습니다. 예, 큰일입니다. 지구온난화 때문에. 우리 국민 여러분들 이 지구온난화 진짜 많이 신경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맨날 버리는 쓰레기들 못해 이런 거 진짜 조심해야 되고, 우리가 편리하게 이용하는 모든 것들이 이 지구온난화에 관계가 돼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농산물이 앞으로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게 농산물이 계속 온난화 때문에 잘 되지 않고 또 더워가지고 제대로 결실을 못 맺습니다. 특히 과수 채소가 제일 문제인데 배추 같은 게 제때에 못 심으면 이게 또 이제 이러다가 가을 철수가 또 돼가지고 추워지면은 김장을 해야 되는데 배추가 통이 안 앉고 그러면 우리가 김장하는데 큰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나부터 지구온난화 대책에 탄소 저감 운동에 앞장섭시다. 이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이, 차고. 엄청 차네, 물이.